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여러분, 저는 조은다육에 왔는데요. 처음으로 사장님이 주문을 받았는데 소통하는데 별탈 없으셨나요? 우리 사장님이 그것도 또 옆에 다른 동네 사장님이 도와주셔가지고 겨우 주문을 받았답니다. 그런데 우리 조은다육 사장님은 통이 엄청 크신가 봐요. 세상에. 오늘은 추첨 이벤이 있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저도 놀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티 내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오늘 5만원 이상 구매하신 고객님께 자, 개나리 한 부, 딥레드 한 부, 이게 딥레드하고 읍내분 포함한 거 하나, 그 다음에 이거 정스분 세트, 요 화분 세트, 이렇게 달래분 세트, 이렇게 네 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쏜답니다. 완전 통크죠. 세상 개나리 10만원짜리를 선물로 준다니까요. 이 개나리만 주는 게 아니라 화분까지 환장한다. 우리 조은다육 사장님 부자 되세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짝짝짝짝. 저도 이뱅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5만원 이상 하는 분들께, 구입하시는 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떻게 추첨을 할 거냐 그랬더니 구매하신 고객 명단을 저한테 드린답니다. 그러면은 제가 뺑돌이로 랜덤 추첨을 해서요. 그래서 이 금요일날 자, 이 시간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자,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많이 구입도 해주시고요. 이렇게 통 크게 사장님께서, 여기 사장님은 제가 그랬죠. 돈 버는 것보다는 이렇게 판다는 데 의의를 두시고 힐링하시는 데 의의를 두신 분이라고. 정말 이거 저 같은 사람은 진짜 100번 죽었다 깨어나도 이렇게 통 크게는 못합니다. 정말 멋진 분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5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좋은 다육에서 오늘은 화분과 다육이를 또 준비를 했는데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진짜 가격, 화분, 다육이 너무 저렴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할 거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준비된 아이들 소개해 볼게요. 소방 맞아서 다시 돌아온 핑크베라. 여러분들 찜하시고 다른 사람도 구입 못하시게 연락 안 되고 잠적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아셨죠? 이 아이가 그 아이인데요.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22cm 자연군생 핑크베라를 요렇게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대프.
핑크베라를 가격 4만원에 드려보고요. 자, 홍매화 철화풀링 군생인데요. 정말 예쁘네요. 사이즈가 20cm입니다. 그런데 요렇게 토마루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홍매화를 철화풀링 군생을, 자, 토마루 값도 안 되죠. 화분 값도. 그런데 가격을 55,000원에 드려보고요. 대비철화 정말 예쁩니다. 사이즈가 23cm나 되는 따글따글한 대비철화를, 자, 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3만원에 대비철화 가격만 받고 분 포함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대비철화 가격은 3만원 되겠고요. 온슬로우 자연군생 사이즈는 20cm나 되는 온슬로우를 요렇게 공방 화분에 식재돼서요. 가격을 5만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렇게 어여쁜 방울복랑금, 아따 땡글땡글땡글땡글하니 정말 예쁘고요. 자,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방울복랑금을 23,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방울복랑금이었고요. 요 아이 인기가 정말 많았던 요 아이 레몬트리와 레드 한타지 봄 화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봄 화분이 가격이 비싼데 식물까지 거한 아이들이 식재되어 있는데요. 가격을 5만원에 드려본답니다. 너무나 착한 가격이지요. 자, 요 아이는 꽃 돛담배 철화입니다. 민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요 아이, 이렇게 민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 꽃 돛담배 철화를 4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꽃 돛담배 철화 가격은 45,000원이고요. 자, 앙블리 사이즈가 18cm나 되는 자연군생 앙블리를요. 세상에 요 봄 공방분 너무너무 이쁘죠. 이런데 세상에 세트의 가격을 6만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가격 진짜 저렴하죠. 여러분들 이 아이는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앙블리 공방분 포함해서 가격은 6만원 되고요. 자, 요 화분만 해도 얼마인 줄 알아요? 12만원인가? 아마 할걸요. 봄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17cm 어큐라를 가격 9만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격 파괴 있을 수 없는 가격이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 사장님은 즐기면서 그냥 여러분들이 찾아준 것만으로 해도 감사해서 진짜 가격, 원가 뭐 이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정말 착한 손해보고 장사하는 그런 집입니다. 어큐라 분포함해서 가격을 9만원에 드리고요.
화이트 엔젤 왕 대품인데요. 사이즈는 23cm인데 자구 보세요. 장난 아니죠. 두수가 최상의 두수를 자랑하고 있고요. 화이트 엔젤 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75,000원에 드려보고 있겠습니다. 화이트 엔젤 가격은 75,000원이고요. 이 아이 아기자기 롱분에 식재되어 있는 불세금. 자, 사이즈가 13cm나 되는 불세금을요. 가격 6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불세금 가격은 65,000원 되고요. 그 옆에는 메두샤금입니다. 메두샤금 사이즈가 25cm, 25cm 메두샤금인데요. 묵은둥입니다. 분 포함해서 요런 롱분 포함해서 가격을 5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메두샤금 55,000원이었고요. 그 옆에는 흑사금입니다. 흑사금 대품 사이즈를, 이거 대품이죠. 사이즈가 28cm입니다. 그런데 화분 포함해서, 자, 요렇게 화분 포함해서 흑사금을 가격 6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흑사금 가격은 60,000원 되고요. 요 아이 캐시미어 바이올렛입니다. 사이즈가 29cm, 29cm 캐시미어 바이올렛을, 자, 화분 포함해서 요렇게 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48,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캐시미어 바이올렛 분 포함해서 가격은 48,000원이었고요. 요거 너무 예뻐요. 아기자기 공방문에 식재되어 있는 줄리아나 철화 묵은둥인데요. 분 포함해서 가격을 60,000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정말 따글따글하니 정말 굳혀진 아이입니다. 줄리아나 철화 60,000원 분 포함해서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덴트라잼인데요. 길화분. 자, 길화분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을 39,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요거는 로즈라금. 여러분들 로즈라금이 겁나 비싸요. 근데 정말 예쁘게 구성이 이루어져 있고요. 초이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로즈라금을 분 포함해서 가격을 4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 군생인데요. 자, 요렇게 요 화분 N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답니다. 저번 주에 N 공방분이 인기가 엄청 많았답니다. 자, 화이트 스노우 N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은 43,000원에 드려보고요. 요 아이는 레몬트리인데요. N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데요. 가격을 55,000원. 이 화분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그냥 원가 이하로 드리고 있다는 것만 참고 말씀드려볼게요. 레몬트리 가격은 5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인데요. 민공방분에 자연군생이 식재되어 있고 가격은 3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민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35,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 아이는 파인로즈. 자, 사이즈가 16cm고요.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요 아이를 가격을 45,000원, 그러니까 파인로즈 금입니다. 파인로즈 금이 식재되어 있고요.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를 가격 45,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 아이는 누다인데요. 18cm인데 저는 누다가 아이보리처럼 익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이런 누다를요, 화분 포함해서, 자, 요런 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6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누다 가격은 6만원 되겠고요. 요 아이 엘사인데요. 더블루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자, 더블루 화분이 16cm나 되는 더블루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엘사를 가격 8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엘사 가격은 8만원 되고요. 요 아이 아르제입니다. 아르제가 정말 예쁘게 물들어가고요. 요런 화분, 자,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요 아이를 아르제 가격은 38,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아르제였고요. 자, 루비스타는 두 개 갖추고 있는데요. 자, 1번 루비스타 아기자기 공방 화분에 요런 아기자기. 자, 이렇게 보세요. 이런 아기자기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루비스타 사이즈는 18cm, 1번은 분 포함해서 가격을 48,000원. 자, 2번 루비스타 요렇게 사이즈가 15cm 분 포함해서 가격을 40,000원에 드려볼게요. 루비스타가 하나, 둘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는 한엽 바닐라 빈스 묵은둥입니다. 사이즈가 15cm나 되는 바닐라 빈스. 자, 요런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을 43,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바닐라 빈스 가격은 43,000원이었고요. 요거 한번 볼까요? 아우레시스인데요. 목대 한번 보시겠습니까? 장난 아니죠? 와우! 이렇게 꿀벅진 아우레시스 사이즈가 19cm나 되는 아이인데요. 화분 포함해서, 자, 화분, 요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 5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아우레시스 화분 포함해서 가격은 55,000원 되고요.
오드리 페어. 오드리 페어도 아주 귀한 아이인데요. 저는 화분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화분 포함해서 이 화분이 아주 비싼 화분입니다. 요런 화분 포함해서요. 오드리 페어를 가격 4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드리 페어 가격은 45,000원이었고요. 자, 요 아이 문가디니스. 문가디니스가 정말 이쁜데요. 홍조분에 이런 멋진 홍조분에 식재되어 있는 문가디스 군생을 가격 27,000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문가디니스 가격은 27,000원이었고요. 저는 이 아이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화분 포함해서 세상에 줄리아나 철화, 이 귀한 줄리아나 철화 19cm인데요. 이 화분하고 포함해서요 2가분이네요. 근데 가격이 얼마인지 알아요? 25,000원에 준대요. 완전 어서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줄리아나 철화를 가격 25,000원에 분 포함해서 드린답니다. 어서 어서 서둘러 주세요. 자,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 사이즈가 14cm인데요. 자, 요렇게 14cm짜리 링 공방문에 식재되어 있는 에스메랄다 묵은둥이를 가격을 42,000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물건 값도 안 되고 화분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드리기 때문에 아마 어서어서 주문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는 로사로아. 자, 로사로아 3두, 4두, 5두, 6두 군생이고요. 사이즈가 19cm, 홍조불에 식재되어 있는 로사로아를요. 가격 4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로사로아와 홍조분 가격은 40,000원이었고요. 요거는 귀한 파라다 프린스 철화입니다. 화분, 요런 화분, 멋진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요렇게, 자, 요런 아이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가 19cm나 되는 파라다 프린스 철화, 화분 포함해서 화분도 되게 고급스럽네요. 자, 요런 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55,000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파라다 프린스 철화 가격은 55,000원이었고요. 요 아이 유진스, 여러분 유진스만 사이즈가 17cm인데요. 두수 보세요. 좋죠? 유진스만 해도 여러분들 얼마인지 다들 아시죠? 그런데 요런 멋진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은 60,000원에 드리는데요. 요렇게 세트로 놓으셔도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멋진 화분에 멋진 다육이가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이었습니다. 유진스 가격은 60,000원이었고요. 요게 저는 진짜 화분을 보면서 여기 보면서 되게 화분이 이쁜 아이들이 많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화분이 되게 고급 화분이랍니다. 오두리 화분이랍니다. 오두리 화분. 자, 입체감이 살아있는 화분이고요.
미니 엘사와 슈가베이비가 식재되어 있는 요 아이 세트로 가격을 8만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세트의 가격은 8만원이고요. 요거 정스분입니다. 정스분. 정스분 가격 다 아시죠? 기본적으로 정스분 25,000원짜리 화분인데요. 오아뷰티와 멜리오다스가 식재되어 있고 가격은 35,000원에 드려봅니다. 완전히 웃기죠? 자, 완전히 웃기죠? 요런 아이. 자, 요런 아이를 정스부 값도 안 되는 아이로 요 아이를 세트에 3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가격은 35,000원이고요. 자, 홍매화와 앙블리 군생인데요. 요 아이 손홍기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을 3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요게 세트에 손홍기 화분의 세트의 가격은 35,000원이고요. 요거 핑키 세트인데요. 핑키하고 요거는 뭘까요? 근데 마리 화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봐봐요. 마리 화분 19,000원짜리야. 19,000원짜리. 그러면 가격이 얼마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데 요 아이 세트에 4만원 드려보겠습니다. 핑키와 다육이 마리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 가격은 4만원이었고요. 저번 주에 이 어큐핑크가 난리가 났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17cm고요. 어큐핑크 묵은둥이 자연군생 두수 보세요. 장난 아니죠. 그런데 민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어큐핑크를 가격 45,000원. 자, 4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요 아이 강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화분이 또 고급지고 이쁘기는 하네요. 이 화분이. 그런데 더스트로즈 자연군생을 분포함해서 가격을 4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더스트로즈 분포함해서 가격은 4만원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데저스 스타, 데저스 스타. 자, 분포함해서 가격을 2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데저스 스타 가격은 분포함해서 25,000원이고요. 자, 요거는 오렌지 몰로와 나나우꾸. 아이고, 이게 종이도 찢어졌네. 자, 요렇게 세트에, 자, 세트의 가격은 4만원 되겠습니다. 화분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 식물은 그냥 보내는다는 걸 다시 한번 참고 말씀드리고요. 요 세트의 가격을 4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소개를 하려는데 이 경품이 제 눈앞을 또 아른아른하게 걸리네요. 자, 5만원 이상한테 이 경품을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멋진 아이 득템하세요. 자, 화분 소개해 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3종인데요. 도도 화분인데요. 도도 화분 사이즈가 9cm에서 높이 10cm짜리 요 아이를 3종에, 자, 요거는 서비스 화분까지 포함해서요. 가격을 5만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요. 자, 설화 공방분 3종에, 자, 8cm에서 높이 8cm짜리 요 아이는 23,000원에 3종을 또 드려보겠습니다. 설화 화분 8에 8cm 가격은 23,000원이었고요. 자, 요거 휴식분인데 끝내줍니다. 사이즈가 14cm, 그 다음에 12cm 짜리인데요. 이렇게 커다란 휴식분, 조그만 것도 하나에 25,000원인데 이렇게 커다란 휴식분을 가격 40,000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완전 화분은 파격 할인가인 것 같습니다. 자, 요 화분은 깨비 화분이랍니다. 깨비 화분. 깨비 화분. 이게 유약을 바르지 않아 가지고 정말 오 아주 어머 여기 써졌네. 30,000원이래. 30,000원. 자, 여기 저는 보지도 않았는데 30,000원. 그런데 자, 9에 8cm짜리 길이가 9cm 높이가 8cm짜리 자, 요런 아이 60,000원짜리를 50,000원에 드립니다. 자, 요 화분 눈여겨서 봐주시고요. 흑사랑 화분. 흑사랑 화분 넓이가 9cm, 높이가 12cm, 가격은 세트에 44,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정스분 요 아이 7에 8cm짜리. 그런데 세상에 가격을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가져가는 찬스. 정스분 가격은 24,000원 되겠습니다. 더블루 화분 되게 고급스럽죠, 여러분. 이게 더블루 화분하고 필 화분하고 비슷한데요. 이 더블루 화분 넓이는 10cm, 높이는 9cm인데요. 이 종의 가격을 50,000원 드려보겠습니다. 더블루 화분이었고요. 민 공방분 자, 이 종의 넓이도 되게 좋아요. 13cm에 높이는 10cm, 가격은 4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이 민 공방분이 신상이어서 여러분들 되게 인기가 많답니다. 자, 이 민 공방분 2종의 가격을 40,000원 드릴게요. 이 화분도 깨비 화분인데요. 은은하죠. 자, 그리고 유약을 바르지 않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아 갖고 아이들 자체가 숨을 정말 잘 쉬는 아주 담백한 화분이죠. 자, 넓이가 11cm, 높이가 10.5cm, 가격은 50,000원 되겠습니다. 자, 요거 화분.
이거는 무엇 심어도 예쁘고 고급스러운 화분이죠. 가격까지 저렴합니다. 넓이가 13cm, 높이가 9cm, 가격은 세트에 2만원 되겠습니다. 자, 13에 9cm, 공방분 2종의 가격은 2만원 되고요. 자, 요거 토마루 화분입니다. 토마루 화분인데요. 세트에 가격이 5만원 되겠습니다. 요렇게 그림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아이 넓이가 10cm, 높이가 10cm짜리 토마루 화분 세트에 5만원 되겠습니다. 자, 요 화분 커다랗고요. 가격이 쌉니다. 사이즈는 14cm, 높이가 12cm인데요. 자, 요런 화분 사이즈도 좋고 가벼워요. 무엇보다도 가볍더라고요. 물구멍도 좋고요. 요런 화분이 세트에 22,000원 되겠습니다. 14에 10cm 가격은 22,000원이고요. 이보다도 더 큰 아이. 자, 같은 직건데요. 이거는 사이즈가 큽니다. 창을 심어도 예쁘고 군생을 심어도 넘치게 심어도 예쁜. 자, 사이즈가 17cm, 높이가 14cm짜리 화분인데요. 요런 화분. 자, 세트의 가격을 4만원 되겠습니다. 자, 요 화분 가격은 4만원이고요. 오, 요거 화분 너무 이쁘네요. 요 화분 너무 예뻐. 자, 사이즈가 9cm, 높이가 9.5cm인데요. 요 화분 너무 예쁘네요. 가격도 저렴해요. 가격은 2만원 되겠습니다. 요 화분 가격은 2만원 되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좋아하는 바이수 화분인데요. 세트의 가격을 4만원 되겠습니다. 10에 10cm짜리 가격은 여러분 4만원 되고요. 자, 요거 뭐야? 뚱땡이? 죽탱이? <laughs> 어디 화분이죠? 저는 미안합니다. 잘 몰라서. 12cm에 높이가 17cm 세트의 옅은 가격이 3만원 되겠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3만원. 근데 죽탱이에요, 국탱이에요, 도통 모르겠습니다. 가격은 3만원 되고요. 여기는 쑥공방분. 자, 요거는 가격이 세트에 22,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13cm, 높이가 19cm짜리 가격은 자, 22,000원 되겠습니다. 홍시화분, 요즘에 홍시화분은 정말 인기가 많답니다. 자, 매니아 사이드에도 인기가 많은데요. 여기 사장님께서 가격 파괴로 드려보겠습니다. 사이즈는 10에 10cm짜리 세트의 가격을 홍시분 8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홍시분 가격은 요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거 가격은 8만원에 드리고요. 그 옆에는 애화 화분입니다. 애화 화분 넓이는 12cm, 높이는 15cm, 가격을 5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세트의 가격은 5만원이고요. 자, 봄 화분, 무게감이 느껴지면서 우아함이 느껴지는 화분인 것 같습니다. 자, 넓이는 6cm, 높이는 17cm짜리 세트의 가격을 6만원 드려보겠습니다. 봄 화분이었고요. 마지막입니다. 자, 홍조분 사이즈가 좋죠. 13cm에 높이 10cm짜리 홍조분 요렇게 세트에 4만원 드려보겠습니다. 홍조분 가격은 4만원 되겠습니다. 오늘 좋은 다육에서 준비한 물건은 다육과 화분은 여기까지인데요. 우리 통큰 사장님의 추첨도 이벤도 기다리고 있고, 이렇게 화분도 저렴이 주고 다육이도 저렴이 주는 좋은 다육 앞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사장님한테 많은 응원 댓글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5만원 이상 구매 고객님들한테만 이렇게 그러니까 댓글을 달아주셔야 돼요. 자, 좋은 다육 부자되라고 댓글을 달아주셔야지 제가 거기에서 뺑뺑이를 돌려서 추첨이 가능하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좋은 다육 사장님께 부자되라든지 건강하라든지 좋은 덕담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좋은 다육 많이 많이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자, 누리는 토요일 저녁 7시 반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최고의 물건과 최저의 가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